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그 대구광역시 체육회의 사무처장입니다. 사무처장이고, 어, 제가 오늘, 어, 여러분께 과연 어떤 강의를 해드려야 될지 고민도 좀 하고 했는데, 그거는 순서에 따라 가지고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실질적으로는 그 체육 철학을 전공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어, 학위는 체육 정책으로 학위를 받았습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이 그 제 약간 학력을 저 피피티에 나오는데, 저는 실질적으로는, 어, 고등학교 때는 음악을 했어요. 음악을 하고, 어, 대학교는 그 물리과를 들어갔습니다. 근데 고등학교 때 음악 했는 사람이, 어, 대학교에 물리과를 가가지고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물리과를 졸업하고 나서, 어, 대학을 새로 갔습니다. 어, 가가지고 학점 은행제를 통해 가지고 체육과를 다시 졸업했어요. 졸업하고, 어, 대학원도 또 체육 쪽으로 갔고, 어, 그리고 나서 또 학위도 이제 체육 쪽으로 했습니다만, 저는 어디 가서라도 저는 체육 철학을 전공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여러분께 왜 사, 사십니까? 부모가 뭡니까? 이래 질문을 던졌는 것은, 우리가 좀 이 복잡한 사회에서 근본을 좀 알고 살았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하는 철학적인 물음을 던져가지고, 어, 서로서로 소통을 했습니다. 했는데, 어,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같이 한번 논하도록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하지만은 제가 대구시 체육회를 의회보면 대표해서 나왔기 때문에 잠깐 보면서, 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청고등학교 나왔고요. 그 영남대학교 체육학과를 나왔고, 어, 또 영남대학교에서 석사학위를 했고, 계명대학교에서 박사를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것을 저를 자랑하기 위해서 써놨는 것이 아니고요. 이 박사를 원래 받았습니다. 제가 원래 저보다 연장자가 계시고 어르신이 계시는데, 제가 우리나라에서 소위 말하는 오팔년 개띠입니다. 제가 원래 육십사 세입니다. 육십네 살인데 제가 원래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십일 년 전에 제가 박사학위를 하다가 그만둬버렸습니다. 뒀는데, 아, 내가 그래도 저는 평생 공부했습니다. 실질적으로. 평생을 공부했기 때문에 그래도, 어, 마치자 싶어서 했는데, 어, 마치는 과정도 시-, 순탄치 않더라고요. 그 젊은 삼십 대, 사십 대 교수님들께 뭐 참 많은 지적도 받고 해서 제가 이 학위를 적었는 거는 제가 육십네 살에 박사학위를 받았다 하는, 여러분도 평생 배워야 된다. 배우면 끝이 없다 하는 뜻에서 해놨지 제가 학위를 자랑해서 얘기하는 것은 아니다 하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우리 대구광역시 체육회입니다. 우리 대구광역시 체육회는 학교 체육 또 우리 대구 시민의 건강정진, 삶의 활력을 여러분께 돌려드리는 그런 단체입니다. 저희들이 그 대구시 체육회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용학도서관에서 이렇게 강좌를 들으시는 것 같이 저희 대구시 체육회는 팔 개 구군에 대구시가 칠 개 구, 일 개 군이 있잖아요. 그래서 팔 개 구군에 체육회가 다 있습니다. 그쪽에 체, 체육회 들어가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속한 수성구도 수성구 체육회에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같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 또 우리 관장님이 또 저희들께 부탁을 해서 또 여러분들께 체육에 대한 프로그램도 저희들이 제공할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올해부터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어, 대구광역시 체육회는 한번 보여드리면은 위치는 저희 대, 그 대구 스타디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월드컵 경기장 그쪽 옛날에 자동차 극장 쪽입니다. 그래서 새로 지었습니다. 자, 어, 한 삼 년에 걸쳐가 요 전체적으로 한 육백억 들여가지고 요것이 여러분들 대구 에프씨 선수촌입니다. 여기 대구 에프씨 선수촌이고 바로 앞에 짠대구장은 굉장히 이 짠대구장이 잘 돼가 있습니다. 요, 요것이 장애인 체육회입니다. 장애인 체육복지센터. 여기 백억 들였고요. 저희들이 요 자리에 있습니다. 대구시 체육회 요것도 백억 들였고, 요, 요 이동이 꿈찬동 그래가지고 대구시청 실업팀 그 선수들이 훈련하는 훈련센터입니다. 어, 일 층에는 웨이트장부터 시작해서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요 뒤에가 선수들 숙소입니다. 한 백오십칠 명이 이 자리에서, 어, 숙식을 하고 있고요. 식당은 여기 있습니다만은 여기 이제 저희들이 관리하는 것이 A동, E동, D동을 저희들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주차장이고요. 어, 요거는 실험장입니다. 요거는 이제, 어, 암벽장이고, 여기 가장 먼저 되었고, 어, 여기 가장 먼저 되었고, 요렇게 순서가 됩니다. 요거는 같이 전부 다 했는데, 여기 전체적으로 한 육백억 들어가서 지금 대구 체육의 한 요람이 되어 있습니다. 요, 요거 잠깐 설명드리고 싶어서 했고요.
저희들이 이제 그 실업팀은 열아홉 개 종목, 스무 개 팀, 백오십 선수 백오십칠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식으로 근대오종, 조정, 소프트, 롤러, 배구, 농구, 우슈, 세팍 이렇게 팀들이 많습니다. 열아홉 개 종목, 육상이 이제 필드하고 마라톤 두 개 해가지고 열아홉 개 종목 스무 개 팀이 선수들은 백오십칠 명, 지도자까지 합치면 백팔십 명 조금 넘고 있습니다. 뭐 요렇게 그냥 대구, 제가 대구 체육회에서 나왔기 때문에 한번 눈을 한번 봐주십사 하는 뜻에서 이렇게 도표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참고해, 예? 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전문적인 선수고, 우리가 또 따로 하는 그 생활체육 프로그램 또, 또 따로 있습니다. 어르신들 하는 게이트볼, 뭐 이런 게 따로 다 각 구군에서 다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용학이네 사랑 책방이라는 이야기 들었고요. 제가 이 관장님이 오시가 이 책을 저한테 선물을 해주시고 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다 읽지를 못했습니다. 어, 제가 표시 여기까지 읽었는데, 이 책 별로 안 읽었는데, 아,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희들이 제가 오십팔 년 개띠인데, 제가 도서관 다닐 때 하고는 도서관이 하는 역할이 엄청나게 다르더라. 그래서 깜짝 놀랐고요. 또 여러분들 이렇게 모여셔 가지고 강의가 아니고 저는 오늘 같이 소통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싶은데, 제인데 주어진 시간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여러분께 드릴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담론의 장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바깥에 계시는 분들은 잘 모를 것이다, 예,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정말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이 너무나, 어, 제가 뵐 때는 여러분들이 그 참 우러러 보입니다. 실질적으로. 어, 시간을 내서 이런 시간에 여러 사람을 만난다 하는 것이 여러분들 삶을 살아가시면서, 어, 다 느끼시지 못하시겠지만은 나중에는 다 아실, 그, 느끼실 거예요. 그게, 어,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을 제 마음속으로는 존경의 뜻을 표하는 바입니다. 이, 이, 이 책을 보면서, 어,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있던데, 사 부까지 있던데, 제가 제목을 이렇게 나열을 좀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그래서 이걸 표시를 한 해봤고요. 어, 제가 오늘 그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제목은 실질적으로는 제목을 뭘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툭 튀어나오는 말이, 제가 체육계에 있으니까 뭐 거기에 연관된 걸 이야기해야 안 되겠느냐 싶어서, 그러면 동네 스포츠와 동네 스포츠 윤리와 도덕으로 하겠습니다라고 말은 던져놨어요. 던져놨는데 그 제가 굉장히 중요시하는 게, 제 삶을 살면서 살아가면서 중요시하는 게 윤리와 도덕입니다.
어, 윤리와 도덕을 제가 프린트물에 나, 그, 데가 있습니다만은, 어, 윤리와 도덕이 우리가 동의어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을 드리고 또 따라서 또 여러분들께 뭐, 뭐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이야기가 나오면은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좁은 땅덩어리에 같이 살아야 됩니다. 살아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어떠냐? 지금 요번에 요소수가 터졌잖아요. 어? 이게 중국이, 중국이 호주에서 석탄을 가가지고 요소를 만들어가지고, 어, 또 생산해가지고 요소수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사건이 터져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모든 자원은 무기화되고 전략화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무기고 전략적 무기가 될 수 있고 지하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왜? 이제는 실질적인 자원보다 인간의 가능성, 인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자원화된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인식해 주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여러분 인간 자체가 이제는 자원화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얼마 전에 오징어 게임 보셨잖아요. 어? 엄청나게 돈을 벌여들였거든요. 인간의 생각, 그 생각의 크기를 실질적으로 어디서 구해야 되느냐? 이런 인문학 쪽에서 가야 된다. 아까 전에 팀장님하고 잠깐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인문학이 구름에 달가는 학문이라고 비, 비아냥 받았어요. 실질적으로는. 비아냥, 비아냥을 받았는데 지금은 우리가 대학교 쪽에서는 인문학이 막 죽고 있지만은 사회에서는 인문학이 막, 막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왜? 생각의 크기를 키워주는 학문이 인문학입니다. 저 달에 토끼가 살고 있을까? 로켓을 떼어보는 겁니다. 가보니까 실제로 토, 그 달 토끼를 살지 않, 않더라 이거죠. 그런 식으로 상상의 그 크기가 우리를 성장시키고 그것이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무기가 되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이 이 담론장 이런 용학 책방을 통해서 더 성장한다, 또 하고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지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윤리적과 도덕적 이런 말들은 혼동되거나 동의어로 사용되나 구별해서 보면 다음과 같다. 어, 윤리란 것은 그 ethics, ethics라 그럽니다. 사람으로서 마땅히 행하거나 지켜야 할 도리, 윤리입니다. 윤리. 도덕, morality. 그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지켜야 할 행동 준칙입니다.
윤리는 희랍어인 에토스에서 유래되고 도덕은 라틴어인 모레스에서 그 어원을 찾는다. 희랍어 에토스는 원래 한 사람, 한 사회에 사는 사람들의 성격 혹은 욕구를 지칭한다. 이와 반대로 라틴어 모레스는 행동에 대한 규율, 어, 규율이라는 것은 행동의 어, 준칙이 되는 어, 본보기가 되겠습니다. 도덕으로서 규율은 한 사람, 한 사회적 세계, 그리고 삶에 대한 태도나 성격을 전제하지 않고서는 이해할 수 없지만, 이 전제란 말이 그 완전 어떤 것을 뭐 제어한다 하는 그런 뜻으로 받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윤리적 태도나 성격은 한 사람, 한 사회의 도덕적 이해하는 바탕이 된다. 그러므로 윤리라는 개념이, 자, 여기서부터 이제 들어가는 건데, 윤리라는 개념은 도덕이라는 개념을 포괄하며 도덕이라는 개념은 윤리라는 개, 개념의 한 측면만을 뜻한다. 이 무슨 뜻이냐 그러면은, 자, 윤리가 더 크다는 겁니다. 윤리가 이만하다 그러면은 도덕은 그 안에 있는 겁니다. 이 도덕 아래 도덕을, 윤리와 도덕을 압축하고 압축하고 했는 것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지키고 있는 법이라는 겁니다. 자, 법을 지켜야 됩니까? 도덕을 지켜야 됩니까? 윤리를 지켜야 됩니까? 실질적으로는 이 법이란 것은 도덕과 윤리를 자, 요것만은 꼭 지키자 하는 것이 법이에요. 실제로 법보다 더 무서운 게 도덕이고 윤리다 이거죠. 부모란, 부모님은 나의 근원이잖아요. 부모님은 나의 근원입니다. 그죠? 내 모든 것을 주신 분들이 부모님이잖아요. 그죠? 근데 어르신들께 우리가 공손하지 않고 어르신들께 자리 양보하는 우리 이 동양 사상의 그 얼마나 좋은 도덕이고 행하는 거기 때문에 도덕인 거예요. 몸으로 행하기 때문에 도덕인 거예요. 그러면 그 도덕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럽고 좋은 것이냐. 그죠? 그런 것을 우리 계속 개성하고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 그렇게 그 윤리라는 것은 큰 틀이고 그 안에 도덕이 있고 그 윤리와 도덕을 우리 인간 사회에서 이것만 지키자 하는 것이 법입니다. 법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고요. 도덕이 더 무섭고 더 큰 윤리가 더 무섭다 하는 생각을 좀 우리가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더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은 도덕적 문제는 무엇보다도 먼저 행위에 연계되고 윤리적 문제는 사람됨, 즉 사람의 품성에 관계된다. 행위는 원리 원칙에 비추어 옳고 그름의 판단을 받게 되고 품성은 좋고 나쁨이라는 관점에서 평가된다. 인간으로서 원래 나쁜 사람이 옳은 행위를 할 수 없고 옳은 행동을 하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 되기 어렵다. 따라서 도덕적인 문제와 윤리적인 문제를 서로 떼어 생각할 수 없지만 그것들은 논리적으로 구별되어야 한다. 그, 뭐 논리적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생각이나 글의 줄거리 뭐 이런 뜻을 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윤리적인 그하고 도덕이라는 것을 똑같은 동의어로 생각하지 말고 좀 구별해서 생각을 하자는 뜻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어, 문단입니다. 형이상학적. 저도 뭐 이 형, 형이상학만 나오면 굉장히 머리를 아파하는데요. 형이상학이라는 것은 시간, 공간 뭐 여러 가지를 포함하는 것을 형이상학적이라 그러는데, 형이상학적으로 도덕적 문제는 윤리적 문제에 선행하며 아울러 중요하다. 윤리 도덕적 문제가 올바른 삶의 문제라면 삶의 문제는 행동의 문제이다. 그러므로 올바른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올바른 행동을 선택하며 산다는 것을 뜻한다. 올바른 행동을 결정하는 것이 바로 도덕적인 문제라면 도덕적 행위는 윤리 도덕 문제의 근본적 문제이다. 그러나 방법적으로 볼 때 윤리적 문제는 도덕적 문제에 선행하고 인격적으로 좋은 사람, 즉 선한 사람이 되는 문제가 윤리적 문제라면 선한 사람 아니고서는 도덕적으로 옳은 행동을 결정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자, 그게 전부 다 무슨 뜻이냐 그러면은요, 어, 내가 옳은 생각, 옳은 품성을 가지고 그 있지 않은 사람이, 옳고 그름을 가지지 않는 사람이 좋고 나쁜 행위 자체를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 도둑놈들이, 살인 강도를 저지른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어, 좋고 나쁜 마음을 가질 수 있겠어요? 없다 이거지요. 그러니까 내가 옳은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옳은 행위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요즘 보면은 그, 그 내 가족을 막 그 부모가, 엄마가 애를 두드리 패고 막 이래 하는 것은, 어, 이분들의 그 뭐 학력이나 삶의 질이 높을 줄 모르겠지만은 그런 생각의 크기가 그 옳고 그름의 문제가 정립이 되지 않은 사람들이다. 그런 생각입니다. 옳은 마음을 가지지 않은 사람이 옳은 행위를 할 수 없다. 영화에 보면은 요새 뭐 정치권에서 그런 말을, 어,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만은 좋은 놈, 뭐 나쁜 놈, 뭐 이상한 놈, 뭐 그런 소리도 합니다만은 우리 마음이 선한 생각, 착한 마음을 먹어야지 우리 행위 자체도 선한 행동을 할 수밖에 없다. 그거는 저도 뭐 일부분 동의를 하는 생각입니다.
선한 인간이란 선한 품성을 가진 사람, 즉 그의 인간적 성품 또는 바탕 때문에 언제나 옳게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이 사람에 지나지 않는다. 윤리 도덕적 문제에 있어서 덕을 키우고 닦는 일을 어떤 상황에서 어떤 행위가 도덕적 규범 혹은 원칙에 맞는가를 결정하는 작업보다 더 중요하다. 어, 흄이 말, 말했듯이 흄이라는 사람이 뭐 영국의 뭐 철학자입니다. 데이비드 흄인데, 어, 이 사람들이 말했다시피 윤리의식은 이성이 아니라 감성, 즉 느낌에서 시작된다. 윤리 도덕의 문제에 있어서 도덕은 동일한 문제에서 객관적. 자, 여기서 이제 객관적이란 용어가 나오고요. 객관적 측면을 나타내고 윤리는 동일한 문제의 주관적 측면을 나타낸다. 배가 고프다. 집에 가서 밥 먹으려고 밥을 달라고 그러고요. 근데 상대방들은, 내 식구들은 아직 시간이 덜 됐기 때문에 어, 아직 밥 먹을 시간이 아닌데 내가 밥 달라고 내, 내 자, 자신만, 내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어머님들이 생각할 때는 아직 밥 먹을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같이 먹자는, 쉽게 설명하면 주관적으로 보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세상은 굉장히 달라질 수 있다. 어떻게 볼 것인가? 내가 삶을 어떻게 볼 것인가? 주관적으로 볼 것인가? 객관적으로 볼 것인가? 주관적으로, 개개인적이 주관적으로만 보면은 어, 우리가 세, 삶이 굉장히 피곤할 수가 있고 이 사회가 피곤할 수가 있습니다. 나를 낮춤으로 해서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돼야지만이 사회 구성원들이 톱니바퀴에 맞춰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어, 여기까지는 그 박의문이란 작자가 쓴 책에서 제가 발췌한 것입니다. 그 다음 것은 제가 신문에 어, 기재한 이, 요 문장을 기반으로 해서 글을 쓴 것을 이 뒤에 실었습니다. 스포츠는 이제 제가 스포, 체육 쪽에 있기 때문에 스포츠는 경쟁과 유의성을 가진 신체 운동 경기의 총칭이며 인간 행동의 목적을 정의하고 그것의 유형을 제한하는 규칙이 생겨난 것이 역사적 배경이다. 경쟁, 도전, 신체적 숙련에 의해 스포츠는 더욱 성화되고 발전되어야 한다. 그, 이 스포츠는 실제로 원시적부터 유의성을 가졌죠. 놀이를 통해서 발전한 것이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스포츠에 있어서 윤리 문제는 지속적으로 대두되었던 사회적 병리 현상의 한 부분이지만 제도적 규칙에 따라 스포츠는 이러한 유구한 역사에 있어서 제도적 규칙에 따라 행하는 성패를 겨누는 신체 활동의 총칭이 실제로는 스포츠입니다.
자신의 우월성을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그 보상으로서 뭐 대표 선수나 국가대표로 발탁되는 것이 스포츠 기본 정신인 정정당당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 정정당당함을 보상받을 수 없다면 스포츠 기본 정신이 사라지는 것이며 스포츠로서의 가치는 상실되는 것이다. 정정당당이란 첫째, 최선의 노력, 둘째, 공명정대, 셋째, 상호존중의 정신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스포츠의 제도화된 규칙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고 공정하고 개방되어 있는 것으로 규칙에 복종하고 탁월한 신체 기량으로 개인이나 팀이 최선을 다해 승리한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아낌없는 승리의 박수를 보내는 것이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한자어 인간이라는 용어는 사람과 사람 사이를 표현하는 말로 인간은 사회적 존재라는 내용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이 모든 것이 우리 인간이 내 개인이 주관적인 것보다는 객관적으로 삶을 살았으면 하는 제삼자의 입장에서 삶을 살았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인간들이 사는 이 사회를 유지하고 지탱하는 최소하는 것은 법이다. 법은 도덕 안에 있고 도덕은 윤리 안에 있는 것이다. 사회를 유지하는 가장 작은 단위는 법입니다. 윤리는 다시 한번 앞에서 박이문 선생의 그 말을 인용해서 윤리는 품성에 관계되고 도덕은 행위에 관계된다. 품성은 좋고 나쁨에 관계되고 도덕은 옳고 그름의 판단의 기준이 되는 것이다. 법보다 우선되는 규칙과 룰을 지키자는 것이다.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화장을 하는 것이다. 이것을 바꿔 한다면 정말 웃기는 일이 될 것입니다. 스포츠 윤리나 도덕을 지키지 않는 것은 지탄받아야지 처벌의 대상은 아니다. 하지만 법보다 더 무서운 것이 윤리이며 도덕적 행위인 것이다. 도덕적 행위, 옳고 그름이란 것이죠. 그 행위는 옳고 그름으로 나타나니까. 그래서 어, 여러분께 이 프린터물로서는 이렇게 말씀을 올립니다. 올리는데, 그리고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자, 소비자 원칙에 따라야 된다. 내가 소비자 원칙에서 내가 운동하고 싶으면 거기에 따른 마땅한 돈을 지급하고 경비를 지급하고 운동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이 제 소신입니다. 좀 방향성도 좀 바꿔가지고, 그러면 이제, 어, 지금 이 파크골프 같은 경우는 어르신들께서 새벽에 나와요. 새벽에 나오셔가지고 한 몇 시간 팔 홀이나 십, 그, 십팔 홀 돌고 가시면 되는데 하루 종일 공 치시는 거예요. 조금 치다가 쉬시다가 또 치고 또 치고 하니까 수요자는 많은데 공 치러 오시는 분은 많은데 계속 하루 종일 공을 치고 계시니까 뭐 그래서 우리가 어, 시간제라든지 뭐 안 그러면 좀 요금을 부담하는 쪽으로 소비자 원칙을 적용해서 요금을 좀 부담하는 걸로 해가지고 좀 편제를 좀 바꿔서 시행해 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도 과연 어, 우리가 어느 쪽으로 봐야 될 것인가. 예.
그게 우리가 법적으로 막 제재해버리면은 어, 반발도 더 심해지고요. 해서 또 어르신들께서 설득을 시키고 또 이런 사정이 우리가 대구에서 가장 많은 스물한 개 구장을 가지고 있지만은 어, 동호인들이 이만큼 많고 하지만은 수요는 다 못 따르고 하니까 시간제를 좀 적용하든지 조금씩의 요금을 내, 내셔가지고 로테이션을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합리성을 찾는데 실제로 그것도 어렵습니다. 예. 그런데, 어, 어, 저는 살면서, 어, 이제 뭐, 그, 일단 담, 지금부터는 또 담론으로 들어갔으면 싶어요. 어, 제가, 제 와이프가 딸만 여섯째, 여섯 있는 집에 제가 넷째 사이입니다. 넷째 사이인데, 딸 그만큼 많은 줄 몰랐어요, 연애할 때는. 그 연애하고 나니까, 어, 우리 집사람이 딸만 여섯 집 있는 집에 넷째 딸이에요. 근데, 어, 제가 처갓집 제사를 다 지냅니다. 다 지내니까 며칠 전에 저 장모님 생신을, 음, 그저께 장모님 생, 제사를 지냈는데, 제가 넷째 사이잖아요. 넷째 사이인데, 제가 지내, 제사를 지내니까, 그 처형이고 처제고, 이제 저녁에 그 열한 시 넘어 제사 가면서 또 우리 집 사람이 조금씩 제사 음식을 사가지고 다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큰 처형께서 수원 사시는 분인데, 여, 그 친정 같다 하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니까 제 마음도 편하고 또 집사람이 불만 없이 자기 엄마 제사, 자기 아버지 제사 지내는 거를 내가 지내지 마라 소리를 안 하고 뭐 도와주니까 집사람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이 어떻게 보면은 그 주관적인 입장에서 내 마음이 편하고 객관적으로 볼 때는 다 아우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이 어떻게 오늘 이 시간에 두 어르신하고 우리 젊은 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은 그런 삶이 내가 조금 나를 희생함으로 해서 더 많은 그 도덕적 행위, 윤리적인 옳고 그름을 해갈 수 있는 삶이 아닌가, 그런 삶을 살면 얼마나 좋겠나 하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우리 젊은 분들은 조금 그 어린 세대, 윗세대, 어린 세대들은 우리가 좀 보호의 이 우산을 좀 해가지고 보호 좀 하고, 또 어르신들은 우리가 또 받들고 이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느냐. 이 세상에 여러분들 그 저도 형님들께서 말씀하시기를, 야, 내가 이 나이가 됐는 것이 눈 깜짝할 사이에 이 나이를 먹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생각 저도 전혀 안 했어요. 실제로 되돌아보니까 제가 지금 정말 저는 지금도 내 마음이 이십 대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나이가 육십 넘었다 해서 이제 또 후배들한테 물려줘야 될 시간도 왔고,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지만은 저는 떠날 때를 정말 정확하게 떠나려고 그럽니다. 사람이 그 자리에서 떠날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떠날 때는 잘 알아야 된다. 그래서 저는 떠날 때도 멋있게 떠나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어, 저는 이 자리가 물론 좋은 자리고, 어, 높은 자리지만은 정말 미련 없이 갈 때는 후배들인데 딱 물려주고 갈, 갈 그런 생각입니다. 이제 왜냐 그러면은 그렇게 삶을 살아야지 그 다음 사람도 그런 삶을 살지 않느냐. 그래서 제가, 어, 외람되게 나이를 이야기하고 이렇게 하는 이야기는 지나보니까 오십이 되고 어 하는데 육십이 돼버렸어요. 근데 지금 이제 한 번 더 어 하면 칠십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저도, 어, 제 삶이 어떻게 진행되고 또 어떤 남은 삶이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지만은 저희 체육회는 굉장히 민주적으로 <laughs> 윤리 도덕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실질적으로 대구 시민들의 건강 정진 또 삶의 그 정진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대구시 체육회가 실질적으로 어떤 일을 뭐 전문 체육인들만 양성하는 것이 아니냐, 아닙니다. 저희들이 전문 체육과 생활체육이 통합을 해, 해가지고 모든 것을 우리 대구시 체육회 한 군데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체육에 대한 관심도 좀 더 가져주시고요. 또 제가 오늘 영화 어, 책방에 또 오늘 이렇게 소중한 시간에 또 시간을 가, 가질 수 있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또 운동할 수 있는 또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같이 공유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